화재감식평가기사 자격증은 공무원 가산점, 대기업 취업 등 활용처가 무수히 많습니다. 덕분에 매해 많은 응시자 수와 합격자 수가 발생하는 자격증 중 하나인데요. 오늘 시대책에서는 이천이십삼 화재감식평가기사 산업기사 실기 필답형 교재를 소개합니다. 출제율이 가장 높은 내용만을 요약한 빨간키를 통해 중요 내용을 빠르고 확실하게 학습할 수 있습니다. 시험에 자주 출제되는 중요한 핵심 이론을 수록해 효율적인 학습이 가능합니다. 기출문제 시험 유형을 바탕으로 이십 회의 출제 예상 문제를 풀어보며 자신의 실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십 개년의 기사 산업기사 기출복원 문제를 통해 출제 경향을 확인하고 문제의 유형, 난이도 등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. 현 화재조사관이 집필한 수험서로 필기 교재도 있으니 최적의 이론과 문제로 완벽 대비해보세요. 핵심만 집중 공략할 수 있는 온라인 강의도 있습니다. 강의를 들으면서 시험 전 완벽한 마무리 학습을 해보세요. 화재감식평가기사 산업기사 실기시험은 에스디에듀와 함께하세요.